기독교 강요 2권 제10장 12번째, 이삭과 야곱의 험악한 지상의 삶 가운데서의 믿음. 이삭은 보다 덜 나쁜 일들을 당하였다. 그렇지만 최소한의 인성의 달콤함조차 거의 맛보지 못했다. 땅 위에서 사람을 복되게 놔두지 않는 고난들을 그 자신 역시 경험한다. 기근이 가나안 땅으로부터 그를 몰아낸다. 그의 품에서 아내를 빼앗기게 된다. 이웃들이 누차 그를 괴롭히고 모든 수를 써서 압력을 가하고 물 때문에 싸울 수밖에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된다. 가정에서는 며느리들이 큰 말썽거리가 된다. 아들 간의 분쟁간으로 괴롭힘을 당한다. 이로 인해 큰 화가 미치지 않도록 방비하기 위해 자기가 축복한 아들을 도망치게 할 수밖에 없다. 야곱은 극단적인 불행을 보여주는 가장 두드러진 본이 된다. 형의 위협으로 인한 두려움으로 가장 힘든 어린 시절을 집에서 보내고 끝내 그 형에게 굴복할 수밖에 없게 된다. 부모와 출생지를 떠나 도망치게 되었을 때 그 추방의 쓰라림 외에도 그 외삼촌 라반에게서 더할 나위 없이 불친절하고 비신사적인 대우를 받는다. 가장 고되고 잔인한 종살이가 7년간 지속되었지만 그것으로도 충분하지 않았다. 또 사악한 속임수로 아내에 관하여 사기를 당하게 된다. 둘째 아내를 얻기 위해 새로운 종살이를 겪어야 했다. 그 자신이 불평하고 있듯이 종일 태양의 열로 바싹 타고 밤새 잠 못 들고 서리와 추위로 고통을 당하게 된다. 이 심히 험난한 20년의 삶을 견뎌내는 동안 날마다 장인의 부당한 대우로 상처를 입게 된다. 그리고 자기의 가정도 조용하지 않았다. 아내들이 미움과 분쟁과 시기로 서로 반목하고 거의 흩어지다시피 된다. 고향으로 돌아가라는 명령을 받고도 마치 불명예스럽게 도망치듯이 출발해야만 했다. 그래도 자기 장인의 사악함을 피할 수 없었으니 뒤쫓아온 그의 모욕과 욕설로 괴로움을 당하게 된다. 그리고 훨씬 더 잔인한 어려움을 감수하게 된다. 자기 형에게 가까이 왔을 때 잔인하고 적의에 찬 사람만의 음모를 꾸밀 수 있는 그런 죽음들이 자기 앞에 널브러질 것을 미리 보게 된다. 그러므로 에서가 오는 것을 기다리는 동안 경악스럽고 두려움으로 인해 측량할 수 없을 만큼의 고통을 당하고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지게 된다. 에서를 보고 절반은 죽은 사람으로 자기 형의 발 앞에 엎드려 몸을 굽힌다. 감히 자기가 바랐던 것보다 더 유순한 형의 모습을 의식하게 된 후에야 그렇게 하지 않는다.
또 처음으로 그 땅에 들어갈 때 자기가 가장 귀한 사랑을 쏟았던 아내 라헬을 잃는다. 이후 라헬에게서 얻어 나머지 아들들보다 더 사랑한 아들이 야생 짐승에게 물려 몸이 찢겼다는 소식을 듣는다. 아들의 죽음 때문에 슬픔에 압도된 채 오랜 통곡 후에 어떤 위로도 완강히 거절하고 자기에게 나올 길은 다 닫아 걸고 무덤 속으로 내려가 그 아들에게 이를 때까지 슬퍼하면서 살겠다고 선포한다. 한편 그러는 동안 자기의 딸이 사로잡혀 강간을 당했고 자기 아들들이 자기에 대한 무모한 보복을 감행한다. 그리하여 그 나라의 모든 거주민에게 미움거리가 되고 상존하는 살해 위협이 가해진다. 이 모든 일이 얼마나 불안과 슬픔과 신음을 낳는 큰 원인들이 되었겠는가. 게다가 첫째 아들 루벤의 극악한 범죄가 뒤따른다. 이보다 더 심각한 일이 어찌 일어날 수 있겠는가. 아내가 더럽혀지는 것은 최고의 재난에 드는 것으로 간주된다. 그 범죄가 자기 아들에 의해서 행해진다면 무슨 말을 더 할 수 있겠는가. 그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근친 상간으로 가족이 또다시 더럽혀진다. 이렇게 치욕스러운 경험을 많이 하게 되면 아주 강하고 굴할 줄 모르는 마음이라도 재난들로 인해 갈갈이 찢겨질 수밖에 없게 될 것이다. 삶의 끝자락에 다다랐을 때 자기와 가족의 기근을 이겨내려고 방도를 모색하던 중 새로운 재난의 소식에 충격을 받게 된다. 아들 가운데 또 하나가 감옥에 갇혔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다. 그를 되찾아오기 위해서 자기의 유일한 바람인 베냐민을 다른 사람들의 관리하에 맡길 수밖에 없도록 강요받게 된다. 이렇듯 나쁜 일들을 무더기로 몰아닥치는데 어떻게 한순간이라도 평온히 숨을 내쉴 수 있으리라 생각이라 할 수 있었겠는가. 그리하여 자기에 대한 최고의 목격자인 바로에게 지상에서의 자기의 날은 짧았으나 험악했다고 증언했다. 계속되는 비참한 일들로 자기 삶을 보냈다고 선포하고 여호와가 자기에게 약속하신 번성을 느꼈는지에 대해서는 절대로 부인했다. 그러므로 야곱은 적대적이고 배은망덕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평가하는 자였거나 아니면 지상에서 비참한 삶을 살았노라고 솔직하게 공표한 자였거나 할 것이다. 그의 주장이 참될진대 이로부터 귀결되는 바 그는 땅의 것에 자신의 소망을 두지 않았다. 13번째, 거룩한 조상들도 죽음 후의 열매를 바라봄.
만약 이 거룩한 조상들이 하나님의 손으로부터 복된 삶을 대망했다면 물론 이는 의심할 바 없는데 그들은 그것이 지상의 삶에 있어서의 복과는 다른 복이라고 생각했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깨달았을 것이다. 사도는 매우 뛰어나게 이 사실을 보여주고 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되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만약 그들이 땅에서는 구현될 소망이 전혀 없는 약속들을 그것들이 다른 곳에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기대를 함이 없이 계속 추구하고 있었다면 그들은 나무 그루터기보다도 더 무딘 사람이 아니었겠는가. 여기에서 바울은 모세가 또한 그렇게 하듯이 그들이 이 땅의 삶을 나그네 삶이라고 칭하고 있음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기고 그것을 이치에 닿게 주장하고 있다. 만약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나그네들이며 거류민들에 불과했다면 그들을 그 땅에서 아브라함의 상속자들이 되게 하시겠다는 여호와의 약속은 어디에 있는가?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무덤 외에는 발붙일 만한 땅도 얻지 못했다. 이로써 그들은 자기들이 죽음 후에 약속의 열매를 받고자 소망했다는 것을 증언했다. 여기에서 우리는 야곱이 그곳에 묻히는 것을 귀하게 여겨 그의 아들 요셉에게 그 약속을 맹세하게 해서 매이게 한 이유와 요셉이 자기의 뼈가 언젠가 수대가 지나 흙이 된 오랜 후에 그곳으로 옮겨지기를 바란 이유를 발견하게 된다. 14번째, 죽음에는 생명의 시작이 있음. 마지막으로 족장들은 모든 열의를 다하여 이 땅의 삶을 살아갔으되 앞에 놓인 미래의 삶의 복을 바라보고 그렇게 했다는 사실이 분명히 확립된다. 야곱은 더 고상한 복을 지향했기 때문에 장자의 권리에 그토록 마음을 쏟았고 그렇게 큰 위험이 있었음에도 그것을 추구하였다.
그것이 남긴 것은 추방과 거의 그렇게 될 뻔했던 부자 관계의 단절일 뿐 선한 것은 전혀 없었다. 마지막 숨을 내쉬며 그는 자기가 뜻한 의도가 있었음을 선포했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니이다. 자기가 마지막 숨을 쉬고 있음을, 즉 죽어가고 있음을 알게 된 상태에서 죽음 가운데 새로운 삶의 시작이 있다는 사실에 대한 인식이 없었다면 과연 그가 기다리고 있었던 구원은 무엇이겠는가? 왜 우리는 거룩한 자들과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하여 논쟁을 일삼고 있는가? 그들과는 달리 진리를 공격하려는 자조차도 이와 유사한 이해에 이르지 않았던가? 발람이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노라 라고 말했을 때 다윗이 이후에 선포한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그러나 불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매우 악하도다 라는 말씀의 뜻과 다른 무엇을 전하고자 했던 것은 아니잖은가. 만일 죽음이 최후의 경계와 목표라면 죽음에는 의로운 자와 불경하는 자를 구별하는 어떤 표지도 존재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러나 죽음 이후 그들 각각에게 남아있는 다양한 것들로 그들은 서로 간에 구별된다. 15번째, 다윗이 고백하는 여호와의 영원한 복. 우리는 아직 모세 이후로는 나아가지 않았다. 우리에 맞서는 자들은 모세가 감당한 직분은 단지 육체적인 백성에게 땅의 기름짐과 만물의 풍부함을 약속함으로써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이끄는 일을 수행했을 뿐이라고 주장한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부여된 빚을 자발적으로 나서서 피하지 않는 이상 영적 언약에 대한 분명한 선포가 이미 존재한다. 만약 우리가 선지자들에게 나아간다면 그들 안에서 영생과 그리스도의 나라가 완전한 광채로 계시될 것이다. 우선 다른 선지자들보다 시기적으로 앞서는 다윗은 하늘 비밀들을 그들보다 더욱 희미하게 하나님의 경륜의 순서에 따라 예표하였다. 그럼에도 그는 아주 명료하고 확실하게 자기가 전한 모든 말씀이 그 목표로 향하도록 하였다. 다음 본문에서는 그가 지상에서 거주하는 것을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대해 증언하고 있다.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사람은 모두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진정 지상에서 견고하거나 안정적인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소망을 변함없이 붙들고 있는 자는 자기의 행복이 다른 곳에 맡겨져 있음을 묵상한다.
다윗은 신자들에게 참된 위로를 돌리려고 원할 때마다 매번 이 묵상을 되새겨 그들이 돌이키게끔 했다. 다른 본문에서 그는 인간의 삶의 단명함과 흘러가는 덧없는 형상에 대해 말한 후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라고 덧붙인다. 이는 그가 시편 102편에서 말한 것과 유사하다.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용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우복같이 바꾸시며 바꾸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서로 하늘과 땅이 소멸한다고 해도 경건한 자들이 여호와 앞에서 요동치지 않고 견실하게 머문다면 그들의 구원은 하나님의 영원성과 결합되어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소망은 이사야가 밝힌 여호와의 약속에 의지하지 않는 한 결코 온전할 수 없다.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여기에 의와 구원에 돌려지는 항구성이 있다. 이는 그것들이 여호와의 수중에 영원히 머물러 있다는 점에서가 아니라 사람들에 의해서 그렇게 경험된다는 점에서 그러하다. 16번째, 경건한 자들의 번성과 고난이 지닌 현세 너머의 의미. 다윗은 시편의 여러 본문에서 신자들의 번성을 노래하고 있는데 이 번성은 하늘 영광이 현실에 돌려지지 않는다면 달리 이해될 방도가 없을 것이다. 다음이 그 본문들이다. 그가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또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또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또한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또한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이처럼 여호와는 종종 자기 종들이 불경건한 자들의 육욕에 괴롭힘을 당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찢기고 멸망당하도록 허용하신다.
불경건한 자들은 거의 별과 같이 빛나게 하시나 선한 자들은 어둠과 불결함 가운데 시들어가도록 내버려 두신다. 그들에게 자신의 얼굴을 비추어 즐겁게 하사 평온 가운데 오랫동안 기쁨을 누리도록 하시지 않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심지어 다윗조차도 신자들의 눈을 사물의 현재 상태에 고착시키게 되면 아주 심각한 유혹에 마음이 격동되어 마치 하나님이 무죄한 사람들에게 베푸시는 은혜도 없고 상급도 없는 듯한 생각에 이른다는 점을 숨기지 않는다. 이렇듯 불경건한 자들은 극히 번성하고 번창하는 반면 경건한 자들의 무리는 불명예, 빈곤, 모욕, 그리고 모든 종류의 십자가에 억눌리게 된다. 다윗은 다음과 같이 전한다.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이렇게 기술한 후에 다음의 말씀으로 결론을 맺는다. 내가 어쩌면 이러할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 영혼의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아멘.